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팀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오후 여덟 시 십팔 분입니다. 제가 그 비행기 타기 전에 오늘 그 게시물에다 이거 하나 올려드렸죠. 이거는 그 유명한 차트 사이트인데 거기서 제가 퍼온 거예요. 팔로우에서 퍼온 건데 이런 자료들이 돌아다닌다는 거는 아크가 이제 뜬다는 거예요. 어, 많은 자료를 보면 나의 생각이 아니라 그들 그 대다수 트레이너들이 생각하는 차트가 무엇이 중요한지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그런 차트를 보고 어, 세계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 이렇게 시장이 흘러가겠구나 생각하고 개미들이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장은 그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자, 그 중에서 하나의 차트가 이거예요. 이렇게 반등, 혹시나 반등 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죠. 어제 squeeze, 아, 숏 커버링 일어나기 전에. 그래서 제가 이제 제주도 집에 왔습니다. 제주도 집에 와서, 어, 조사를 좀 해보니까 알리바바, 이건 알리바바예요. 대표적으로 중국 관련주 대표적으로 알리바바, 알리바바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여기 기준선이 기준선 이십일 선, 이십일 선이고 오십일 선, 이게 오십일 선이에요. 얘가 얘가 오십일 선이고 그 다음에 이게 백일 선이고 이게 이백일 선이에요. 잘 안 보이시죠? 이거를 이렇게 하면 보이죠? 알리바바인데, 자, 여기 이게 기준선이에요. 여기 파란색, 파란색 이 기준선이, 기준선 이십일 선이 오십일 선을 돌파하고 그 다음에 백일 선을 돌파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시간이 흘러서 이 파란색이 이백일 선까지 만약에 돌파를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백일 선까지. 큰 흐름은 제가 꺼놓은 이 하단 커브 따라 이렇게 가지 않을까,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일봉입니다. 일봉. 왜 그러냐면 이게 알에스아이가 오십 위에서 지금 안정적으로 놀고 있어요. 자, 이 알리바바를 유추를 기준으로 해서 아크를 다시 쳐다보니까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직접 차트를 이렇게 끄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기준선 이십일 선이 이렇게 보시면, 자, 끄어볼게요. 브러쉬로. 이렇게 보면 지금 흐름이 이렇게 가려고 하고 있죠. 이쪽 방향으로 어쨌든 가려고 하고 있죠.
보면 이십일선이 오십일선으로 가려고 이렇게 탁 이렇게 코 여기 보면 하단 커브가 꺼져 있잖아요. 하단 커브가. 그러면 대략 이쯤에서 만나겠죠, 이 얘를. 그럼 이쯤에서 만나면 대략 십삼 일경 폭등이 한번 온다는 거예요. 골든 크로스를 그리면서 여기서 어, 이십일선이 오십일선을 뚫으면서 한번 큰 폭등이 ARK 이티에프에 있는 종목군 중에 뭐 대표적으로 테슬라겠죠. 테슬라가 그런 역할을, 부스터 역할을 하겠죠. 십삼 일경에 테슬라가 부스터 역할을 하면서 이 이십일선이 오십일선을 뚫는 그런 날이 온다는 겁니다. 이게 십이 일이나 십삼 일경에. 자, 그러면 그 전에 제가 한번 어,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중국과 미국이 엎치락 덮치락 하면서 시장을 둘 중에 하나가 먼저 선반영을 하고 있다고 그랬죠. 언제는 중국이 먼저 선반영을 하고 어떨 때는 미국이 먼저 선반영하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이 미국의 큰 흐름을 먼저 선반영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세계의 자금은, 세계의 유동성 흐름은 지금 미국은 돈을 쪼고 있죠. 그런데 중국이 풀고 있습니다. 중국이. 자, 중국이 유동성을 풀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미국은 유동성을 감소시키고 있다. 그러면 중국이 풀어버린 이 유동성은 중국에만 남아 있겠어요? 중국 안에서만, 중국 본토 안에서만 이 유동성 자금이 흐른다고 생각하시면 주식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그, 그러나 내가 생각할 때는 중국에서 풀린 이 유동성 자금이 당장은 아니겠지만 시간이 흘러서 머지않은 시간 안에 미국의 이 유동성 자금이 흘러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주식을 많이는 말고요, 조금은 매수하는 게 낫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계속 말씀드렸죠. 대략 전체 투자 자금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지금은 엊그제는 제가 이십 퍼센트까지 말씀드렸는데 한 번의 기회가 날아갔기 때문에 전체 투자 자금의 십 퍼센트만. 어차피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내리거든요. 구월 말에. 정투자하시고 싶은 분들은 전체 자금의 십 퍼센트만 매수하는 게 낫지 않냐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른 자료들 보여드릴게요. 지금 자료들이 계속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냐면, 지금 자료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아크예요. 이게 나스닥이고, 그런데 아크가 먼저 선행을 했죠. 큰 그림을 아크가 먼저 선행해서 알려줬죠. 폭락하고 뭐 어떻게 된다 할 때. 그런데 아크가 먼저 또 선행해서 또 알려줘요. 아크가 먼저 시장을 주도하면서 선행해서 폭락하고, 그 다음에 아크가 먼저 이 큰 추세선에서 반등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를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제가 그린 그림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려져 있던 거예요. 자료에서. 그럼 이런 그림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항상 보면 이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다가 어느 순간 축 이렇게 올라가요. 나스닥도 그렇게 된다는 거죠. 나스닥도 올랐다 내렸다. 저점 대신에 조건은, 전제 조건은 이 저점이 안 깨져. 여기 저점이 안 깨지는 방법, 저점이 안 깨지는 그 패턴을 유지하면서, 이 저점이 안 깨지는 패턴을 유지를 하면서 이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어느 순간 탁 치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런 자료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것도 볼까요? 이것도 그, 이런 자료예요. 나스닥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사 년, 이 검은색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사 년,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사 년, 아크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여기 보면 아크의 큰 그림이 이렇게 돼 있죠. 보면 폭락했다. 그러면 이제 나스닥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사 년 이 큰 그림을 지금 현재 그대로 따라가고 있지 않냐, 이렇게 유추하는 자료예요. 제 생각이 아니라. 그러면 이런 자료가 계속 나온다는 건 뭐죠? 이런 자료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이 자료가 맞든 틀리든 전 세계 이 자료를, 이 유료 자료를 보는 수십만 명의 그 투자자들은 개미부터 이 차트를 보고 학습이 되어서 똑같은 패턴으로 사고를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여기니까 어 그러면 이거 남았네 이러면서 아 오르겠구나 하고 이렇게 베팅을 때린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 시기, 지금 이 차트가 보여주는 그 큰 그림을 아셔야 돼요. 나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계속 강조하지만 그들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생각. 그들의. 외국 자료를 보고 있는 글로벌 수십만 명의, 수십이 아니고 수천만 명의 개미들이 어떤 자료를 보냐, 그런 걸 보시고, 저는 그런 자료를 보고, 그런 자료를 똑같이 보고 그들이 이런 자료를 똑같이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딱 이 자료를 보자마자 어떻게 생각이 듭니까? 어, 뜨겠네? 맞죠? 그래서 그들 또한 어, 뜨겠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천, 글로벌 수십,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한 명씩 어, 뜨겠네 하고 ARK 이티에프 하나를 사면 어떤 효과가 일어나겠어요? 그게 세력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세력이 되는 거라고요. 이게 정보의 무서움이에요. 정보. 그래서 제가 그 외국 자료를 계속 보시라고 알려드린 게 그거예요. 상식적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외국의 사람들이 한국 뉴스를 얼마나 많이 보겠어요? 하지만 외국의 사람들이 어, 블룸버그나 워싱턴 포스트, 어, 워싱턴 월스트리트 저널, 월스트리트 포스트, 이제 그 다음에 로이터 통신 등등등 씨엔엔, 팍스 뉴스 등등등 뉴스를 더 많이 보겠죠. 그러면 그런 뉴스에 의해서 학습이 되어서 행동 패턴의 결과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시장을 주도하는 큰 흐름이 되는 것이고, 지금 자료가 나오는 게 계속 아크입니다. 아크. 아크의 큰 그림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자료는 뭐냐면 중국 real 지디피 성장률인데, 중국 경제 성장률이 이 분기 때는 바닥, 말씀드렸죠. 이 분기 때 바닥이고, 그 다음에 삼 분기, 사 분기 때 real 지디피예요. real 지디피 성장률. 실질 지디피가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이거 특히 삼 분기 때 가장 많이 올라가고 사 분기 때는 삼 분기보다 조금 적게 올라간다. 올라가긴 올라간다. 그러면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 발표할 때 실적은 좀 나쁘게 나오겠죠. 하지만 그 시장 수-, 그 애널리스트들이 미리 그 나쁜 수치값을 미리 선반영해서 이피에스 값을 확 떨어뜨린 상황이면 또 어닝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실적은 일 분기보다 나쁘게 나올 거고, 그러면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사 분기는 무조건 잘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이. 자, 그러면 왜 사 분기냐? 십일월 그 초에 뭐가 있댔죠? 중국은 시진핑, 시진핑 삼 년임이 있습니다. 그 전까지 경제를 부흥시켜야 돼요. 자, 그리고 씨피아이 같은 경우도 이거 제가 게시물에 올려드렸잖아요. 이것만 딱 보시더라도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식품에 대한 씨피아이, 식품에 대한 물가지수값이 올라가겠어요? 이거 내려갑니다. 이거 볼 거 없잖아요. 최소 한 달 뒤, 지금 칠월이니까 팔월 달에, 팔월 달에 칠월 달의 수치값을 평가하는 그 시기에는 무조건 낮게 나올 수밖에 없죠. 유가도 그러니까 맞죠.
그러면 원래 구월 달이 C, 어, 고점인데 씨피아이 고점인데 그게 한 달 당겨질 수도 있다. 그런 사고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유연한 사고를 해야 된다. 유연한 사고. 자, 이것도 말씀드렸죠. 이거는 여기 제가 적어놨으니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이 자를 보시면 다가올 미래입니다. 다가올 미래. 돈의 가치는 땅에 떨어진다. 여기 있죠. Real Central Bank Rate 이거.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다. 돈이 쓰레기가 되고 있다. 돈이. 왜? 인플레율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이게 올려드린 거 이런 거 다 보셔야 돼요. 어떻게 되는 건지. 특히 이거 바이든 행정부 대중국 관세 폐지 관련 이런 거 다 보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 매크로적인 큰 그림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번 방송의 핵심은 뭐냐? 나스닥은 아크의 큰 그림을 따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한 밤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지수값 발표가 많기 때문에 그 사이에 변동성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